에스겔 17장 11절에서 24절입니다. 12절. 반역하는 족속에게 이것이 무슨 뜻인지 너희가 모르느냐 하고 말하여라. 바벨론 왕이 예루살렘으로 와서 예루살렘 왕과 관료들을 잡아 그들을 바벨론으로 끌고 갔다. 비유에 대한 해석을 듣는 반역하는 족속들은 바벨론 포로 공동체를 말합니다. 이들은 유다왕 시드기야의 어리석은 대외 정책에 대한 궁극적 섭리를 깨닫지 못하는 자들을 가리킵니다. 그들은 비유의 말씀을 들어도 그 참뜻이 무엇인지를 제대로 깨닫지 못하는 자들입니다. 이들 중에서 이집트의 동맹을 소원하고 그 결과로 바벨론 세력의 몰락을 소원하는 영적 판단력이 흐려져 있던 반역하는 족속들에게는 이 모든 일들이 상당히 충격적이었을 것입니다. 13절. 그리고 그가 왕의 자손 하나를 취해 언약을 맺고 맹세하게 했다. 그는 그 땅의 지도자들을 끌어갔다. 왕의 자손은 시드기야를 가리킵니다. 시드기야는 여호야긴의 부친 여호야김의 동생이자 여호야김의 부친 요시야의 아들이었습니다. 언약을 맺고 맹세하게 한 것은 느부갓네살 앞에서 충성의 서약을 체결했다는 것입니다. 언약의 위반은 곧 죽음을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시드기야는 느부갓네살을 결코 배반해서는 안 되는 처지에 있었습니다. 느부갓네살은 2차 포수 때 여호야긴과 더불어 유다 땅의 중산층 인물들을 바벨론으로 끌고 갔습니다. 15절. 그러나 그는 바벨론 왕에게 반역해 사절단을 이집트에 보내 그에게 말과 많은 군대를 지원하도록 했다. 그가 융성하겠느냐? 이런 일들을 한 그가 피신할 수 있겠느냐? 그가 그 조약을 깨고도 피신할 수 있겠느냐? 이 내용은 7절에서 포도나무가 다른 독수리를 의지한 비유의 의미를 설명하는 것입니다. 당시 유다는 특별한 군사적 위협에 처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의 그늘에서 벗어나기 위해 이집트의 원군을 청했던 것입니다. 이 때문에 느부갓네살은 분노하여 시드기야 재위 제9년째 되던 해에 예루살렘을 침공하여 결국 11년째인 586년에 완전히 멸망시키고 맙니다.
이는 엄숙하게 맺은 언약을 저버리고 저주 맹세를 우습게 여긴 자에 대한 정당한 처벌이었습니다. 시드기야의 반역 이유는 저주의 맹세가 자신에게 떨어지지 않을 것이라 생각하고 이집트로부터 보호를 받아 유다 왕국을 형통하게 이끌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는 바벨론보다 이집트를 더 강한 나라로 생각했거나 객관적으로 열세일지는 몰라도 적어도 자신이 최후까지 믿을 수 있을 만큼 강력하고 신의가 두터운 나라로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저주의 맹세를 피하지 못했고 이집트는 유다 왕국을 보호할 능력이 없었으며 바벨론보다 더 약할 뿐 아니라 신의도 지키지 못하는 나라였던 것입니다. 17절. 그들이 토성을 쌓고 포위벽을 세워서 많은 사람을 죽이려고 할 때 강력한 군대와 큰 무리를 이끌고 있는 바로도 그 전쟁에서 아무것도 하지 못할 것이다. 바벨론이 예루살렘을 공격할 때 공성전을 펼쳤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고대 세계의 전쟁은 성을 함락시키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이때 공격하는 전력이 방어하는 전력보다 적어도 4배 정도는 많아야 했습니다. 더욱이 성벽이 높아 함락하기 어려운 경우에 공격하는 군사들은 높은 보루를 세워 그곳에서 활을 쏘거나 성벽의 높이와 대등하게 흙으로서 높은 토성을 쌓아 성을 함락시키곤 했습니다. 이집트는 한때 매우 강력한 국력을 가지기는 했지만 바로는 바벨론의 군사력에 대항할 만한 능력을 발휘하지 못했습니다. 19절. 그러므로 나 주 여호와가 이렇게 말한다. 내 삶을 두고 맹세하는데 그가 무시한 내 맹세와 그가 어긴 내 언약을 내가 그의 머리에 갚을 것이다. 맹세와 언약은 시드기야와 느부갓네살 두 당사자 사이에서 이루어졌는데 하나님은 내 맹세, 내 언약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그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걸고 그러한 언약을 체결하고 맹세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시드기야가 그 언약을 저버리고 그 맹세를 업신여겨 느부갓네살을 배반한 것은 단지 국제적 관계에서 신뢰를 어긴 것일 뿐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힌 행위였으며 여호와를 무시하는 처사였습니다. 그러므로 시드기야는 여호와의 심판을 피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20절. 내가 내 그물을 그의 위에 펼칠 것이니 그가 내 덫에 걸릴 것이다. 내가 그를 바벨론으로 끌고 가 그가 내게 신실하지 못했던 일에 대해 그곳에서 그를 심판할 것이다. 여호와께서는 시드기야를 사냥꾼에 쫓기는 한 마리 무기력한 짐승으로 비유하십니다. 시드기야는 예루살렘 성 함락 당시 밤중에 몰래 성 밖으로 빠져나갔으며 여리고 평지에까지 갔으나 그곳에서 바벨론 군사들에게 체포당합니다. 능숙한 사냥꾼이신 여호와는 바벨론 군사들이라는 그물을 풀고 덫을 놓아 여리고까지 도망치던 사냥감 시드기야를 사로잡고 만 것입니다. 시드기야는 바벨론에 끌려가 감옥에 갇힌 후 그곳에서 죽임을 당했습니다. 22절. 나 주 여호와가 이렇게 말한다. 내 스스로 가장 높은 백향목 꼭대기에서 가지를 가져다 심을 것이다. 내가 그 꼭대기에 있는 가지들 가운데 연한 가지를 꺾어서 이를 높이 치솟은 산에 심을 것이다. 새롭게 이룰 하나님의 구원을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서두에 나온 비유를 정반대로 뒤집는 내용입니다. 가장 높은 백향목 꼭대기는 다윗 계열의 후손을 상징하고 높은 가지는 영원한 왕좌를 차지하실 메시아를 상징합니다. 여호와께서 친히 꺾어 심으시는 연한 가지는 이새의 줄기에서 나오는 어린 순 같은 메시아를 상징합니다. 이로써 여호와께서 역사의 주관자이시고 실제 통치자이심을 드러내십니다. 23절. 내가 그것을 이스라엘의 높은 산 위에 심을 것이니 그것이 가지들을 내고 열매를 맺으며 훌륭한 백향목이 될 것이다. 갖가지 새들이 그 아래 둥지를 틀 것이고 그 나무가지 그늘에서 살 것이다. 이스라엘의 높은 산은 예루살렘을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의 십자가 죽음을 통해 수많은 성도들을 일으키시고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지닌 분으로 온 세상 모든 사람 앞에 높이 서실 것을 상징합니다. 24절. 나 여호와가 키 큰 나무를 낮추고 키 작은 나무를 높였으며 푸른 나무를 말리고 마른 나무에 싹이 나게 했음을 들판의 모든 나무들이 알 것이다. 나 여호와가 말했고 그렇게 이루었다. 세상의 인간 통치자들과 달리 여호와께서는 스스로를 높이는 교만한 자를 지극히 낮은 자리에 낮추시는 반면 스스로의 비천함을 인정하고 여호와 앞에서 자신을 철저히 낮추는 겸손한 자를 높이십니다. 이런 회복을 통해 들판의 모든 나무들, 즉 세계의 민족과 통치자들이 하나님을 인간과 역사의 운명을 결정하는 진정한 통치자로서 인정하게 될 것입니다.
시드기야는 이집트를 통해 복을 얻으려고 했지만 진정한 복은 여호와께서 제시하시는 통로를 통해 옵니다. 궁극적으로 이스라엘의 생존과 안전은 변하기 쉽고 덧없는 인간 제국들로부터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자신으로부터 옵니다. 하나님이 자기 백성의 운명을 역전시키기 위해 개입하실 때 그때 세상은 누가 그 일을 하셨는지 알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온 세상의 통치자로서 회복과 새 출발의 역사를 이루십니다. 그분의 역사는 심판과 멸망으로 끝나지 않고 건설적으로 회복되게 하십니다. 우리가 인간관계에서 하는 행동을 곧 하나님께 대한 행동으로 받으십니다. 우리의 모든 삶은 하나님 앞에서의 삶이기 때문입니다.